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laughs> 반갑습니다. <laughs> 자, 민요로 떠나는 팔도 여행 두 번째 시간이고요. 오늘은 강원도에 대해서 저희가 한번 쏙쏙들이 알아보는 그런 시간을 가져볼 거죠.
네, 맞습니다.
어, 그런데 우리가 지난 시간에 얘기를 했지만 팔도가 어디 어디였죠?
팔도가 어,
네, 자, 퀴즈. 자, 다 기억하시나요? 먼저 첫 번째.
첫 번째 어디라고요?
음흠.
어, 맞습니다. 위에부터 내려오면은 네, 함경도, 네, 평안도,
위부터 내려오면요. 어디가 있죠? 함경도가 있고요. 음, 평안도 있고요. 또
네, 그리고 황해도, 네,
그렇죠. 서도 쪽에 있는 화, 황해도가 있고요. 그리고
그리고 또 더 내려와서 강원도,
음, 강원도, 충청도, 경기도, 전라도, 경상도.
충청도, 경기도, 그리고 전라도, 경상도.
우와!
네. <laughs> 저 다 맞췄나요?
맞히셨습니다.
선생님들 다 맞추셨나요?
<laughs> 다 맞히셨죠? 네, <laughs> 저희 어르신들도 자, 전국 팔도 잊지 않으셨죠? 여기다 하나 더 넣는다면 어디요? 네, 맞습니다. 제주도가 있죠. 저희가 제주도 넣지 않았지만 수업하다가 제주도도 슬쩍 한번 여행을 떠나봐야겠죠.
네, 당연하죠.
네, 그럼요. 자, 오늘 두 번째 시간에는요. 저희가 제일 먼저 중간에 있죠. 바로 강원도 지역 여행을 한번 가볼까 합니다. <laughs> 네, 강원도 하면 정말 여러 가지가 많이 생각이 나고 있는데요.
네,
음, 우리가 강원도에는 어떤 특징이 있는지 첫 번째 지역이다 보니까 굉장히 관심이 가고요.
네.
기대가 됩니다. 자, 우리 강원도의 위치는 좀 전에 중앙에 있다고 얘기를 했는데요. 자, 우리 한번 강원도의 시군이 얼마나 있는지 여러분들이 강원도 여행을 많이 다니셨을 것 같은데 먼저 생각나는 도 어, 어디가 있을까요? 선생님?
저는 강원도 하면 당연히 강릉부터 떠오르는 것 같아요.
음. 어, 그렇죠.
동해바다.
맞습니다.
네,
동해바다 쫙! <laughs> 강릉 있고요. 또 동해, 동해시가 또 있죠.
네, 네,
또 삼척시도 있고요.
네.
또 선생님 어디 생각나세요?
어, 속초. 아무래도 속초도 어, 하- 굉장히 핫한 그런 지역이라고 할 수 있죠.
속초. 맞습니다. 속초 있고요.
네,
또 조금 내륙으로 들어가면 우리 원주도 있고요.
네,
또 호수가 있는 춘천도 있고요. 또 아우, 굉장히 탄광지역으로 유명했던 곳이죠.
네.
바로 바로 태백도 <laughs> 있습니다.
태백. <laughs>
아, 이제 강원도는 뭔가 좀 먼 곳 같은 그런 느낌도 있지만 또 아, 자연이 방금 말씀하셨던 바다도 있고 또 산맥도 있어서 굉장히 관광지로 유명한 어, 그런 도라고 볼 수가 있겠는데요.
네,
뭐 무려 열한 개의 군도 있다라고 합니다. 한번 그냥 읽어봐 드릴게요.
네.
고성, 양양, 영월, 인제. 어우, 정말 크죠. 정선, 철원, 그리고 평창, 홍천도 있고요. 또 화천과 한우로 유명한 횡성도 있습니다.
오,
아마 우리 어르신들이 이 지역에 몇 군데를 가보셨을까 싶은데요. 저도 언뜻언뜻 가본 데들이 한 절반은 된 것 같습니다. 어, 아마 바다로 유명한 곳이라면 역시 강릉, 뭐, 어, 우리 또 양양, 뭐 동해, 삼척 이런 곳들이 굉장히 유명한 곳들이 많이 있죠.
양양? 네, 네.
자, 이렇게 해서 강원도에는 일곱 개의 시와 또 열한 개의 군으로 이루어져 있는 우리나라 정말 유명한 관광 도시라고도 볼 수가 있는데요. 네. <laughs> 네, 우리 강원도 정말 갈 곳이 많은데요. 자, 저희들이 엄선해서 강원도의 명소 바로바로 몇 군데요?
아홉 곳입니다.
네, 아홉 곳의 명소를 뽑아봤습니다.
<laughs> 네,
자, 우리 어르신들은 이 명소들 중에 몇 군데를 다녀보셨는지 한번 손으로 짚어보시는 그런 재미도 있지 않을까 싶은데요.
네.
자, 첫 번째 강원도의 명소.
고성 통일전망대입니다.
아, 그렇군요. 아, 이 고성 통일 전망대에서는 날씨가 좋은 날?
네, 금강산을 보실 수 있는 그런 명소입니다.
아, 대단해요.
<laughs>
아, 저는 아직 못 봤습니다. 우리 어르신들은 혹시 날씨 좋은 날 가셔서 금강산을 보셨는지 정말 궁금한데요. 아, 아, 이곳에 저희가 금강산까지 또 직접 갈 수 있는 그런 날이 왔으면 좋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두 번째 강원도 명소를 찾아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두 번째는요.
두 번째는 동해 추암 바위입니다.
음, 촛대바위로 유명한 곳이죠.
네, 네, 맞습니다.
음, 또 해수욕장, 추암 해수욕장도 있다라고 하는데요. 정말 그렇죠. 동해하면 역시 바다이고요. 예, 주변에 또 이사부 공원 등 볼거리가 아주 많고요.
네.
음, 또 우뚝 솟아오른 경사의 기암괴석도 유명하다라고 합니다.
음.
아, 저는 아직 이곳을 못 가본 것 같습니다. 선생님 가보셨나요?
저도 아직 안 가봤는데 꼭 가보고 싶은 곳 중 하나였어요.
어, 어, 그러네요.
네.
저희가 강원도의 두 번째 명소라고 했기 때문에 아, 동해 추암 촛대바위를 한번 여행 가보시는 것도 좋을 듯 합니다.
네.
자, 그렇다면 이제 세 번째 명소로 떠나보겠습니다. 선생님, 세 번째 명소는요?
삼척 레일바이크입니다. 네.
레일바이크요. 예. <laughs> 자, 레일바이크 전국에도 많이 있기는 하지만 삼척의 레일바이크 어떤 장점이 있을까요?
네. 무려 바다를 보시면서 레일바이크를 타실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와.
박수. 네, 저희 어, 수원 근처에도 레일바이크를 탈 수 있는 왕송호수가 있지만 호수길을 따라하는 가는 레일바이크와 바다를 보면서 가는 레일바이크는 굉장히 다른 느낌일 것 같습니다.
네.
이것도 놓치지 않아야 될 텐데요. 삼척의 레일바이크 기억해 주세요.
네.
자, 이번에는 어, 우리 강원도의 명소 네 번째입니다. 어떤 곳이죠, 선생님?
네, 속초 아바이 마을입니다.
아바이 마을이요?
네.
어, 이거는 어떤 역사적인 것들이 숨어 있을 것 같은데요. 어떤 곳일까요, 선생님?
네, 육이오 전쟁 당시 남쪽으로 내려온 함경도 피난민들이 자리를 잡아왔던 그런 곳인데 지금은 속초 중앙시장과 위치해 있어서 관광명소로 굉장히 유명한 곳입니다.
아, 그렇군요.
네.
피난민들이 오셔서 만든 마을이고 또 중앙시장 근처에 있어서 관광명소라고 하니 볼거리, 먹거리가 굉장히 많은 곳이라고 볼 수 있겠네요.
굉장히, 네.
네, 삼척에 가서 바다만 봤었는데 아바이 마을 꼭 한번 가봐야 되겠습니다.
음. 네.
<laughs> 자, 그렇다면 이제 강원도의 명소 다섯 번째입니다. 굉장히 유명한 곳이라고 들었습니다. 어떤 곳이죠?
네. 강릉 안목해변과 그리고 주변에 위치한 카, 커피거리입니다. 네.
와우! <laughs> 네, 역시 강릉하면 해변길을 빠뜨릴 수가 없을 것 같고요.
네.
어, 정말 여름에 엄청나게 많은 분들이 모이는 곳이죠.
저, 네.
아, 저도 굉장히 사랑하는 강릉 해변인데요.
네.
아, 또 커피거리가 유명하다고 하는데 우리 어르신들 강릉에 가셔서 커피 드셔보셨나요?
네.
<laughs> 자, 우리 유명하다고 하는 곳 꼭 한번 방문해 봤으면 좋겠습니다.
네.
자, 다음요. 아, 이것도 너무 유명한 곳이어서 그렇죠.
그쵸.
우리 해가 뜨는 일월 일일 날 아, 이곳을 찾아서 어마어마한 많은 인파들이 가고 있다고 하는데요.
네. 네.
물론 저는 그날 가본 적은 없습니다만, 자, 어떤 곳이죠?
바로 정동진입니다.
정동진.
네.
<laughs> 네, 뭐 영화나 드라마에도 굉장히 많이 나오는 곳이고요.
네.
예, 어, 해돋이를 보기 위해서 많은 분들이 모이시고, 물론 평상시에도 많은 분들이 찾고 있는 관광지라고 알 수 있습니다.
저. 네.
어, 아까 얘기했던 강, 어, 어, 강릉은 또 커피가 유명해서 커피와 함께 커피빵도 맛있게 드실 수 있는 곳입니다.
네.
<laughs> 자, 이제 정동진까지 갔는데요. 아, 이제 아직도 세 군데나 더 남아 있습니다. 우리 강원도의 명소 계속해서 여행을 떠나보겠습니다. 자, 우리가 어, 하는 관광지 일곱 네, 어느 곳일까요?
네, 바로 삼척 대금굴입니다.
어, 대금굴.
네. 어, 조금 생소하실 수도 있지만, 네.
어, 정말 생소한데요.
동양 최대의 동굴지대로 굉장히 멋있는 자연광경을 보실 수 있는 그런 명소입니다.
아, 그렇군요.
네.
아, 굴, 예. 아, 참 좋아하는데 이곳은 제가 못 가본 곳인, 이렇게 말하니까 못 가본 곳이 너무 많습니다, 어르신들.
<laughs> 그러게요. <laughs>
아, 저 어르신들보다 연배가 조금, 조금 짧아서 그런지 아직 이 강원도의 많은 명소들을 찾지 못한 게 굉장히 아쉽게 생각이 되는데요.
네.
동양 최대의 어, 동굴지대라고 하니까 정말 기대가 되고, 아, 우리 꼭 같이 손 붙잡고 놀러 가는 그날이 왔으면 좋겠습니다.
네.
자, 이번에는 어, 여덟 번째 우리 강원도의 명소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네.
어느 곳이죠?
네. 정동심곡 바다 부채길입니다. 오.
정동심곡 바다 부채길. 와, 이름부터가 너무 예쁜 곳이네요.
네. 그쵸. 사진을 보시면 알 수 있겠지만 해안을 따라 무려 이 점 팔 킬로미터를 걷는 그런 바다 부채길입니다.
와, 해안을 따라 아까는 레일바이크를 했었는데 이제는 직접 걸어 다닐 수 있는 곳이라는 얘기군요.
네. 네.
아, 정말 이렇게 바다 부채길을 걷는다면은 마음도 몸도 굉장히 건강해지고, 아, 건강해질 것 같은 그런 생각이 듭니다.
네.
이 바다 부채길로 한번 꼭꼭 한번 떠나보시기 바랍니다. 네, 이제 강원도의 명소 마지막 아홉 번째 곳인데요. 자, 기대됩니다.
네.
자, 어떤 곳일까요?
마지막은 바로 영월 청령포입니다.
청령포요?
네.
어, 뭔가 좀 색다를 것 같은데요. 어떤 곳일까요?
네, 청령포는 삼면이 강으로 둘러싸여 있는 요새인데요. 역사적 사실이 하나 숨겨져 있다고 합니다.
어떤 게 숨겨져 있죠?
네, 바로 단종이 유배되어 있던 곳.
음.
그래서 단종의 한이 서려 있는 곳이라고 많이들 얘기를 하시는데요. 아름다운 자연 경관도 함께 보실 수 있는 그런 곳입니다.
아, 아픈 역사를 품고 있는 아름다운 명소라고 볼 수가 있겠군요.
네.
삼면이 바다로 둘러싸여져 있다고 하니 굉장히 궁금합니다.
네.
이것도 놓치지 말아야 될 강원소의, 강원도의 명소였습니다. 저희 지금까지 강원도의 명소 아홉 군데를 찾아서 여행을 떠나봤습니다.
네.
네, 이번에는요. 어, 이 우리나라의 중간에 위치한 강원도, 산도 있고 바다도 있는 이 강원도의 기후에 대해서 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우리 강원도 기후하면 제일 먼저 떠오르는 것 어떤 것이 있죠?
오, 저는 눈이 가장 먼저 오는 곳?
오, 맞습니다.
오, 네.
야, 눈 소식을 가장 먼저 알려주는 곳이라고 볼 수가 있죠. 또 거기에 한 가지를 덧붙이자면 산불. 아, 안타깝죠.
네.
네, 이 산불은 봄철에 굉장히 건조한 기후로 인해서요, 음, 빈번하게 발생이 되고 있는 곳입니다. 자, 우리 모두 불조심, 불조심.
음. 네.
<laughs> 네, 대신 장점이 있죠. 또 겨울에 추운 만큼 여름에는 굉장히 선선하다고 하죠.
아, 그래서 여름에 많이들 놀러 가시는군요. 아, 네.
그렇죠. 맞습니다. 이 선선한 날씨 덕에 예, 우리가 그 강원도 여행을 많이 가고 있고요.
네.
사실 한 사월, 오월까지도 강원도에 계신 분들은 이렇게 두툼한 옷을 입고 또 보일러를 떼고 계시다는 그런 얘기도 전해주시더라고요.
오, 네.
예, 그렇지만 워낙 아름다운 곳이기 때문에 이런 기후들 좀 많이 춥기는 하지만 또 대신 여름에 시원하게 즐길 수 있는 자연경관과 즐길 수 있는 강원도, 예, 우리 강원도의 기후를 어, 돌아, 돌아보았습니다.
음.
네, 우리가 강원도의 날씨도 알아봤고요. 명소도 알아봤는데 어, 명소를 다니려면 저희들이 체력이 있어야 되겠죠? 그러려면 무엇이 필요하죠?
바로바로 음식이죠?
바로바로 그렇습니다. <laughs> 금강산도 식후경이라고 했으니 자, 이제 강원도를 대표하는 음식들은 어떤 게 있는지 알아봐야 될 텐데요.
네. 네.
자, 선생님 제가 퀴즈 하나 내겠습니다.
네.
네, 어르신들도 맞춰보세요. 자, 강원도는 산촌이다, 어촌이다, 농촌이다.
네.
굉장히 어려운 문제입니다.
오,
음, 제가 생각할 시간 드리겠습니다. 하나, 둘, 셋.
어, 바로바로 동해바다가 있으니까 어촌?
바로바로 어촌?
네.
음, 땡. <laughs> 네.
땡인가요? <laughs> 그러면, 네.
<laughs> 놀라셨죠? 네. 맞습니다. 바다가 있어서 어촌도 있고요. 또 산맥이 있으니 산촌이라고도 볼 수 있지만 이곳에서는 어떤 곳에든지 농사를 적극적으로 짓고 있기 때문에 분류상 농촌이라고 합니다.
네. 오, 아, 그렇구나.
<laughs> 그렇지만 별로 중요하진 않지요. 모든 것이 다 있는 곳이기 때문에요.
네.
이것이 강원도의 매력이라고도 볼 수 있습니다.
오,
자, 이제 강원도 하면 정말 또 음식, 여러 가지 음식이 있는데 강원도에서 많이 나는 거 어떤 게 있을까요? 음, 강원도 하면 뭐 영화에도 많이 나오긴 하지만 음.
저는, 네. 가장 먼저 생각나는 건 바로 감자를 빼놓을 수 없겠죠?
맞습니다.
네.
강원도의 감자, 감자 좋아하시는 분들은 어, 우리가 높은 산맥에 있는 고냉지 감자들 굉장히 좋아하시죠.
네.
그것뿐만이 아니죠. 또 메밀도 유명하고요.
네.
아, 또 있죠. 강냉이.
아,
<laughs> 강냉이, 도토리들이 굉장히 유명한 어, 특산물이라고 볼 수 있는데요.
네.
바로 이러한 것들을 가지고 만든 음식들이 있지요. 자, 여러분들이 명소도 다녔는데 이 강원도를 대표하는 음식들 또 몇 가지나 드셨는지 한번 찾아보시는 것도 좋을 듯 합니다. 자, 첫 번째 음식은 바로바로 막국수입니다.
와.
네, 두 번째 음식은요. 예, 총떡이라는 음식입니다. 예, 메밀, 총떡은 메밀로 부치기를 하고 돼지고기 또 김치 양념들을 넣어가지고 만든 음식이라고 합니다.
어.
자, 세 번째 음식은요.
세 번째 음식은 아까 잠깐 언급이 됐지만 감자떡입니다.
아, 쫀득쫀득 감자떡.
네. 네. 그리고 바로 이어서 좀 비슷한 음식이라고도 볼 수 있겠는데요. 감자전. 네.
맞습니다. 감자전. 군침 돌고 있습니다.
네.
감자전 담백하면서도 고소한 맛이 나는 감자전이죠.
<laughs>
자, 우리 어르신들도 아마 집에서 감자전 많이 부쳐 드시지 않았을까 싶습니다.
네.
자, 그리고 이름도 굉장히 재미있는 음식이 있죠?
네. 바로바로 올챙이 국수입니다.
네, 올챙이 국수입니다.
네. 처음에 들었을 때는 올챙이로 만든 거 아니야?
<laughs> 오!
라고 하실 수도 있겠지만 그렇지 않고 그런 짧은 면이 올챙이와 닮았다고 해서 붙여진 이름이라고 합니다.
<laughs> 아, 그렇군요. 아, 감사합니다.
네.
좋은 정보였습니다. 예, 올챙이 국수 드셔보셨는지 모르겠습니다.
네.
다음은 또요, 우리 유명하지요? 도토리 묵과 상수리 묵이 있습니다.
네. 와.
음, 역시 강원도에는 또 산이 많다 보니 어, 그 나무에서 많이 열리는 도토리, 음, 그리고 상수리를 가지고 어, 나온 것으로 묵을 해먹는다고 하는데요.
네. 음. 네.
쫀득쫀득 맛있는 도토리묵, 상수리묵. 아, 여러분들도 예, 아마 드셔보셨을 것 같습니다.
네.
자, 그리고 도토리를 이용해서 또 만든 음식이 있죠?
네. 바로 도토리 떡입니다.
음, 그렇군요.
네.
도토리떡은 저에게도 굉장히 생소한 음식인데요. 우리 어르신들은 드셔보셨을까요?
네.
아, 다음에 강원도 가면 부럭 꼭 찾아가서 먹어봐야 될 것 같습니다.
네.
자, 그리고 아, 이거 음, 먹어보고 싶은 게 있는데요. 바로바로 옥수수 술입니다.
네. 와, 옥수수로 술이라니 너무 신기한 것 같아요.
<laughs> 어, 그러게요.
네.
어떤 술일지 정말 궁금합니다. 어르신들은 알고 계시나요? 음, 청주 종류일까요?
음.
막걸리 종류일까요? 어떤 술일까요? 네.
다음 또 어, 어떤 음식이 있죠?
다음은 북어식회입니다.
북어 식혜.
네.
네. 우리가 먹는 그 식혜는 아니지요?
어, 북어로 만들면 좀 이상하지 않을까요?
<laughs> 그러겠네요.
<laughs> 네.
<laughs> 죄송합니다.
회라고 생각하시면 편할 것 같습니다.
음, 아, 그렇군요. 이런 북어 식혜가 또 유명하군요.
네.
맞아요. 강원도에 명태가 많이 잡히는 곳이니까 이것들을 이용해서 만든 어, 절임 식품이라고 말할 수 있을 것 같고요.
네. 네.
마지막으로 아주 아주 신선한 맛있는 것이죠.
네, 바로 오징어회입니다.
음흠, 네, 오징어회.
<laughs> 네.
네, 산지에서 먹으면 그 맛이 두 배, 세 배가 되는 <laughs> 그런 회죠. 물론 여타의 회들도 굉장히 유명하지만 어, 이 오징어회 특히 이곳에서 강원도에서 먹었을 때 더 맛있다고 하는 정보 알려드립니다.
네. 네.
네, 저희들이 이제 강원도의 명소도 다녔고요. 기후도 느껴보고 또 맛있는 먹거리까지 여행을 했는데요.
네.
자, 이 강원도에 많이 갖는 사투리가 있다고 하는데 저희가 뭐 영화를 통해서 조금씩 사투리를 느껴보긴 하지만 사실 저는 잘 모르겠거든요.
네.
어떤 특징이 있나요?
네, 강원도 사투리 특징은 크게 세 가지로 나눠서 얘기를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세 가지나 있어요. 예. 첫 번째는요.
네. 첫 번째는 요입니다.
요?
네.
예?
<laughs> 이, 이게 무슨 특징이냐라고 말씀하실 수도 있겠지만 이 요라는 단어가 항상 문장 끝에 따라 붙는다고 해요.
요?
그래서 음, 한번 예시를 해보자면은 제가 잘 할진 모르겠습니다만 한번 해보겠습니다.
아, 네. 네.
그놈 참 숙제 날래 잘했더래요.
잘했더래요.
잘했더래요. 이렇게.
아, 이렇게 붙는 거요. 어, 잘했더래요.
네. 네, 이렇게 말씀을 들으니까 한번 영화에서 봤던 그런 사투리들이 하나 두 개씩 떠오르는 것 같기도 합니다.
<laughs> 그러네요.
네.
그럼 예를 들어서 민요로 팔도 여행을 떠났더래요. 이렇게 하면 맞나요?
어, 네, 맞아요. 완벽해요. <laughs> 네, 그러면은 이제 그 다음 특징으로 넘어가면은 네, 사입니다.
어, 아, 그럴까요? 사?
사. 이 사는 바로 저희 표준어 어요의 의미를 갖고 있다고 하는데요.
아, 네.
네. 또 한번 예를 들어보자면은 아까 저희가 배웠던 음식을 조금 활용해서 춘천의 막국수가 참 맛있어.
네. 네. 참 맛있어.
네, 참 맛있어요 대신 참 맛있다 라고 말을 한다고 합니다.
맛있다. 오.
굉장히 감, 좀 간결해 보이기도 하고, 네, <laughs> 조금 큰 특징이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뭘 말을 하다 만 것 같은 <laughs> 느낌이 드는데요. 아하. 아, 저희가 강원도 사람들이 아니다 보니 그 맛을 살리는 데는 조금 부족하더래요.
네, 저 <laughs> 양해 부탁합니다.
아, 네.
네.
<laughs> 그런 특징이 있었군요.
네.
네. 그러면 세 번째 특징은 무엇인가요?
세 번째 특징은 바로 강원도는 어, 사투리가 다 똑같은 것이 아니라 지역마다 조금씩 차이가 있다고 합니다.
음. 네. 음.
강원도의 북쪽은 어디와 밀접해 있죠, 선생님?
칸, 쪽?
네, 맞아요. 그래서 강원도 북쪽은 북한의 사투리와 조금 비슷한 느낌을 많이 띠고 있어요.
음. 아, 그렇군요.
네, 그리고 남쪽은 경상도 사투리와 또 비슷하고 서쪽은 경기도랑 비슷하기 때문에 춘천과 원주는 거의 표준어와 같은 말을 네, 쓴다고 합니다.
아, 그렇군요.
네.
그러니까 도가 세 군데가 같이 걸쳐 있다는 얘기군요, 삼면이.
네, 맞습니다.
음, 그렇군요.
<laughs>
같은 강원도라고 하더라도 말투가 사투리가 조금씩 다르다는 거 좋은 정보였습니다.
네. 네, 맞아요.
자, 그렇다면 지금부터 어, 우리 어르신들과 저희가 한번 퀴즈, 퀴즈, 퀴즈 타임을 가져볼 텐데요.
오,
사투리를 맞춰보드래요. <laughs> 네, 저희들이 준비한 어, 단어가 있는데요.
좋아요. <laughs>
단어의 뜻은 무엇인지 맞춰보는 시간. 자, 여러분들.
네.
자, 달갱이.
음.
달갱이.
정답은 바로바로 사 번 달걀입니다.
바로바로? 네. 자, 두 번째 문제 가겠습니다. 이번에는 매련 없다. 매련 없다.
매력이
와우, 요것도 만만치 않습니다. 그 정답은요?
바로 이 번 형편없다입니다.
세 번째 사투리 퀴즈. 정낭. 정낭. <laughs> 정답은 바로바로 화장.
정답은 바로 삼 번 화장실이었습니다.
아, 정말 상상도 못한 답이 나왔는데요.
그쵸?
아, 정말 시간이 금방 갔는데요. 저희가 어, 팔도 중 강원도를 제일 첫 번째 여행을 떠났습니다. 우리 강원도의 특징에 여러 가지를 알아봤었는데요.
네.
강원도가 어디에 있는지, 또 강원도의 날씨도 알아봤고요. 또 어떤 거 알아봤죠?
날씨도 알아봤고요. 그리고 어, 어떤 몇 개의 시와 몇 개의 군으로 이뤄져 있는지.
오, 맞습니다.
네.
그리고 강원도에서 가볼 곳.
그쵸.
그렇죠. 저희가 엄선한 아홉 군데 명소도 알아봤고요.
명소. 네.
또,
금강산도 식후경.
음, 아, 너무 행복하시는데요?
바로 음식에 대해서도 알아봤습니다. <laughs> 네.
<laughs> 맞습니다. 강원도의 먹거리에 대해서도 알아봤고요.
네.
그리고 마지막에 강원도 사투리도 한번 알아봤습니다.
네.
아, 정말 강원도가 얘기를 하다 보니 너무 매력적인 곳으로 느껴지는데요.
그쵸. 맞아요.
네, 그렇다면 우리 강원도에 계시는 분들은 어떤 민요를 부르고 어떤 노래들을 좋아하시는지 요거는 바로 오늘이 아닌 다음 시간에 <laughs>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laughs>
다음 시간에는 강원도의 민요편입니다. 예, 많은 기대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오늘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